안녕하세요, 최부장입니다. 아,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석고 한 장용이 되겠습니다. 석고 한 장용, 이렇게 폭이 사십 밀리미터, 석고 한 장용으로 사십 밀리미터 폭을 갖고 있는, 어, 방열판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근데 오늘은 단색이 아니고 이렇게 씨오비 엘이디를 보시면은 에, 색변환입니다. 색변환. 색변환 씨오비는, 어, 여기 보시면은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 쪽에 W가 있고 더블유더블유가 있죠. 어, 웜 화이트하고 화이트 이렇게 마이너스가 두 개로 세 가닥의 전원을 인가하는 구조로, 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색변환으로 기역자, 아, 모양으로, 어, 설치하시게 되는데, 기역자 모형은 우리가 이렇게, 에, 제작을 하죠. 네, 보시면 이렇게 사십오 도 각을 쳐서 만들게 됩니다. 사십오 도가 서로 만나면은 구십 도가 돼서 기역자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기역자 모양으로, 어, 설치하는, 어, 석고한장용 색변환 모델이 되겠습니다. 전원을 넣고, 어, 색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색변환은 이렇게 컨트롤러하고 리모컨이, 예, 따로, 어, 이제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온오프, 그 다음에 전구색, 주백색, 백색, 이렇게 터치로도 되고 쭉 긁어 올리면 주백색, 또 전구색 이렇게 변하게 되겠죠. 이렇게 원하는 컬러를 그때그때 변화시켜서, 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디밍도 되죠. 디밍 꾹 눌러주면 점점 점점 어두워지죠. 다시 꾹 눌러주면은 예, 점점 점점, 음, 밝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에, 석고 한 장용으로, 어, 우리가 색변환 LED, 씨오비 엘이디를 이용을 해서, 어, 이렇게 리모컨으로, 어, 색을 변화시켜서 아주 이쁜 조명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오늘 소개드렸습니다. 아, 요즘에 이렇게 색변환 제품이 석고 한 장용으로, 어, 굉장히 이 인기 품목으로 많이 제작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부장이었습니다.